네, 안녕하세요. 오늘 비트코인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11시, 3월 28일 오전 11시 40분이고요. 예, 장기적인 수렴선의 가격이 계속해서 하방으로 눌리면서 맞닿는 그런 형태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좀 되게 며칠 연속 계속 하락을 하면서 위기감을 되게 느낄 만한 차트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파는 것은 장기적인 시각으로, 이런 큰 시각에서 봤을 때는 이런 부분, 매도세가 출몰할 수 있는 부분에서 매수를 들어가는 거랑 똑같죠. 그렇다고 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짧은 타임 프레임에서 짧은 단타를 치실 분들은 모르겠지만 장기적인 흐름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매도를 할 만한, 손절을 할 만한 신호는 아직까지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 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가격이 여기서 지지가 된다면 좋겠지만 계속해서 반등을 크게 받지 못하고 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눌린다 그랬을 경우에는 단기적인 타임 프레임으로 봤을 때는 이런 7600대를 보고 있습니다. 7600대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게 안 됐을 경우에는 좀 더 큰 사이클로 봤을 때 7450까지는 지켜봐야 되지 않나, 7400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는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하모닉 패턴이 이렇게 중첩되는 그런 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반등이 수렴선에 대한 수렴선 하단에 지지도 나올 수가 있고, 하모닉 패턴에 중첩된 그런 위치가 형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끝까지 지켜봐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포기할 정도는 아니고, 이 정도 오늘은 수렴선 이탈이 된다고 하더라도 일봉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요. 이런 아래 그림자가 길게 달리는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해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clears throat> 또 굉장히 리스크는 좀 작은데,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들어갈 경우에는 리스크가 굉장히 작지만 보상이 굉장히 크죠. 잠재적인 수익이 굉장히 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트레이더들이 매수를 많이 붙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7450 정도에서 매수를 들어가서 이런 7200 수렴선 이탈이기도 하고 이런 저점, 직전 저점에 이런 저점을 높여주는 자리에 라고 판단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자리에서 손절을 기준으로 잡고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상 여기가 더 올라간다 라는 가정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거의 수익 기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정도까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손실 대 수익 비율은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트레이딩이 되지 않나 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7400 정도에서 이런 꼬리가 길게 달리는 그런 차트가 그런 일봉이 형성될 가능성이 꽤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지될 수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고는 있는데 매수세가 나오고는 있지만 이런 계속해서 매도세에 눌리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매수를 받을 만한 지점은 현재로 봐서는 단기적으로는 7600, 그리고 장기적으로 조금 더 긴 가격 크기로 봐서는 7450, 그러니까 7400에서 7500 정도 이런 부분에서 좀 매수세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여기서 매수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 스탑 로스가 손절에 대한 기준이 확실한 상황이죠. 이런 저점을 이탈했을 때 손절을 하는 그런 확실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되게 무서워할 자리가 아니고 굉장히 좀 매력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트레이더들이 매수를 많이 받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시세가 계속해서 진행 중인데요. 오늘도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봉을 이제 종가가 뭐 이탈, 수렴선을 이탈을 확실히 해준다 라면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에서 매수세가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꼬리가 길게 달리고 양봉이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 있을지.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